무너져도 다시 일어서야 한다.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어질 때가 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실패 앞에서, 반복되는 상처 앞에서, 이유조차 알 수 없는 무기력함 앞에서 우리는 주저앉는다. 노력해도 변하지 않는 현실, 점점 더 멀어지는 꿈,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외로움 속에서 문득 이렇게 생각한다. 이제는 그만두고 싶다. 그 순간에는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불가능해 보인다. 마치 깊은 늪에 빠진 것처럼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진다. 한 걸음을 내딛는 것이 이렇게 버거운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무기력함이 온몸을 지배한다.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걸 알지만 도무지 손을 뻗을 힘조차 나지 않는다. 가끔은 숨 쉬는 것조차 의무처럼 느껴지고 하루하루를 견디는 일이 버겁기만 하다. 사람들은 쉽게 말한다. 괜찮아질 거야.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야. 하지만 그런 말이 위로가 되지 않을 때도 있다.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힘든데, 지금 당장 버티는 것조차 힘겨운데, 그저 시간이 지나기를 기다리는 것이 과연 정답일까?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한다. 아무리 힘들어도 끝이 보이지 않아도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한다. 인생은 때때로 가혹하고 불공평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멈춰야 하는 것은 아니다. 실패는 우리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 상처는 우리가 나아갈 이유가 되고 무기력함은 언젠가 지나갈 감정일 뿐이다. 때로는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라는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을 때가 있다. 아무도 내 노력을 알아주지 않고 모든 것이 허무하게 느껴질 때 살아가는 의미조차 희미해질 때가 있다. 하지만 삶은 단순히 목표를 이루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냈다는 것, 그 자체가 의미 있는 일이다. 어떤 날은 무너질 수도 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하루를 흘려보낼 수도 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것이다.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 한 번에 멀리 가지 않아도 된다. 아주 작은 한 걸음이라도, 심지어는 그 자리에서 버티는 것조차도 충분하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속도로 살아가고 있다. 누군가는 빠르게 앞서 나가고 누군가는 천천히 걸어가지만 중요한 것은 멈추지 않는 것이다. 모든 사람이 같은 속도로 달릴 필요는 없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속도로 자신의 방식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지금 당장 달라지는 것이 없더라도 오늘의 버팀이 내일의 희망이 될 수 있다. 그러니 너무 조급해하지 말자. 때때로 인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디게 흘러가고 때로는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우리를 데려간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살아간다. 오늘 하루가 힘들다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다. 하지만 포기하지는 말자. 언젠가 지금의 이 시간이, 이 순간의 버팀이 우리가 더 강해지는 계기가 되었음을 깨닫게 될 테니까. 그러니 지금은 잠시 숨을 고르자. 그리고 다시 일어서자.
결국 우리는 살아갈 것이고 버텨낼 것이고 나아갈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